안녕하세요. 플라이닥터의 강현준입니다. 지금부터는 예약 변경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홈화면에서 예약 내역을 누르고 예약 변경할 병원을 누르시고 변경을 눌러주세요. 변경할 날짜를 선택해 주시고 예약 시간을 선택해 주세요. 원하시는 원장님을 선택해 주시고 예약 형태를 일반, 비대면, 음성, 화상 할 건지 선택해 주시고 일반으로 전 등록할게요. 진료 내용을 적어주시고 파일이 있으면 첨부해 주세요. 문진표도 마찬가지로 있으시면 작성해 주시고 자증명서를 원하시면 눌러서 원하시는 자증명서를 클릭해 주세요. 추가로 제품 서비스 기타 중에 원하시는 서비스가 있으면 추가해 주시고요. 결제 수단은 자동결제와 방문결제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결제로 하시면 되고요. 변경하기 누르시면 예약 변경 요청이 완료됩니다. 병원에서 확인 후 지금처럼 팝업이 뜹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예약 변경이 완료됩니다.